요즘 너무 여기저기서 AI에 대한 공포심을 과하게 조장하면서 이거 안 하면은 완전히 망할 것처럼 마케팅해서 AI에 관련된 강의를 고가에 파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절대로 그런 거 구매하지 마세요. 처음에 인터넷이 나왔을 때, 스마트폰 나왔을 때 이것을 공부한 게 아니라 해보면서 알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써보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하는 거지. 마찬가지로 AI 프로그램들도 하나씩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시면서 재미를 느끼면서 스며들면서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거지, 무슨 고가의 강의를 결제해야지만이 AI를 정복할 수 있다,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 절대로 그런 거 사지 마세요. 평생을 바친 AI 연구를 후회한다. AI의 아버지로 불리는 제프리 힌턴 교수가 퇴사하면서 남긴 말입니다. 그 AI 개발에 평생을 바친 그가 구글을 퇴사한 이유는 AI의 위험성을 세상에 알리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AI가 핵무기보다 더 위험할 것이다라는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마 뉴스에서든 어느 매체에서든 지금은 AI의 시대이고 로봇의 시대이고 뭐 의사든 변호사든 뭐 세무사든 작가든 어느 직업이든 직업을 빼앗기게 되고 AI를 모르면 뒤처지고 도태될 것이라고 다들 그렇게 알고는 계시잖아요. 그 막연하게 불안감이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정말 그 정도로 위협적인 건지 아니면은 그냥 뭐 언론 플레이인 건지 뭔가 공부하기는 해야 할 것 같은데 도대체 뭐부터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저처럼 글을 쓰고 강연을 하고 컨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의 입장에서도 이런 AI 시대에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지 걱정도 많이 됩니다. 제가 한 1년 반 정도쯤에 올렸던 ChatGPT에 대한 영상을 소개하면서 그 성능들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시대가 변할지 두렵다, 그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올릴 때의 ChatGPT의 성능과 지금의 ChatGPT의 성능은 또 하늘과 땅 차이가 돼버렸어요. 제가 오픈 AI에 너무 관심이 많아서 업그레이드가 될 때마다 지켜봤는데 지금은 더 이상 이런 걸 지켜보는 걸 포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발전되는 GPT를 지켜보는 의미가 이제는 없어요. 제가 중간중간에 다양한 ChatGPT의 버전들이 계속 나오면서 엄청나게 발전하면서 제가 다 한번 사용해 봤는데 얼마 전에 나온 것 중에서 ChatGPT 4 옴니라는 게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 예전 버전인 ChatGPT 4 터보 버전보다 훨씬 더 뛰어날 뿐더러 이렇게 사람하고 대화가 되고요, 말을 중간에 끊어버려도 이해를 하고 감정 표현도 하고, 전 그 ChatGPT 4 옴니를 써보면서 아, 이건 정말 AI 끝이다, 더 이상의 발전이 없겠다 싶었는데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코파일럿 플러스 PC라는 오픈 AI를 내놓았는데 이게 뭐냐면요, PC에서 돌아가는 AI인데 이게 ChatGPT의 4 옴니를 뛰어넘었다고 하는데 또 얼마 안 돼서 애플에서 애플 인텔리전스라는 AI를 내놓으면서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아이맥에서 전부 다 돌아가는 AI 프로그램인데 이게 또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코파일럿 플러스 PC보다 훨씬 더 성능이 뛰어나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 클로드라는 AI 프로그램을 만드는 앤트로픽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클로드 3.5 소네트라는 역대 최강의 AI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게 또 애플 AI를 훨씬 뛰어넘었어요. 이게 불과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벌어진 일들입니다. 여러분들 그 ChatGPT 4 옴니 한번 써보세요. 정말 기가 막히거든요. 그걸로 영어 공부하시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학원에 다닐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고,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옷을 보여주면요, 바로 어떻게 코디를 하세요라고 알려주니까 제가 만약에 연예인이었으면 스타일리스트가 필요 없죠. 또 그리고 글을 쓰면은 영상을 만들어주고, 아무튼 이거는 한번 해보시면 압니다. 얼마나 기가 막힌지.
그런데 이 ChatGPT-4가 한 달 사이에 9 버전으로 바뀐 걸 보고 나서 전 이제 느낀 거죠. 아, 이걸 계속 따라가면서 공부하는 것은 이제 의미가 없구나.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천지가 개벽하는 시대에서 이런 하찮은 존재인 내가 어떤 방식으로 대처를 할 것인가 너무 궁금해서 관련 책들도 많이 읽어봤는데요. 그 중에서 디온컴퍼니의 최준형 대표가 쓴 저서 직무의 종말이라는 책에 너무 잘 소개가 되어 있어서 오늘은 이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요즘처럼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다 못해 천지가 개벽하는 이런 AI 시대에서 개인이 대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소개해 주었는데요. 자, 첫 번째는 바로 지금 당장 시작하라입니다. 제가 처음에 ChatGPT가 나오면서 각종 AI 프로그램이 나오면서 했던 가장 큰 실수는 바로 모든 버전의 프로그램이 다 나올 때마다 무조건 다 해봐야 되고 내가 다 알아야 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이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제가 이런 것들을 모르게 되면은 뒤처질까봐. 요즘에 쇼츠나 릴스에 보면 꼭 이런 영상들 있잖아요. 와, 미쳤습니다. 와, 이건 정말 모르면 뒤처집니다. 와, 이게 된다고? 그런 후킹 영상들 많이 본 적 있으시죠? 그런 거 볼 때마다 뒤처지지 않으려고 다 유료로 결제해서 해보고 다 해봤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그럴 필요가 없다. 쉽게 말해서 거대한 쓰나미가 마을을 덮치고 있는데 이것을 이겨먹겠다고 방파제를 세우고 벽을 세우고 한다 한들 아무리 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어차피 쓰나미가 몰려올 거니까. 오히려 쓰나미를 피할 수 없다면 와, 저런 거대한 쓰나미가 오고 있구나, 가만히 있으면 쓸려서 내려가겠네, 그 정도의 생각만 장착을 하시고 그 쓰나미와 맞서 싸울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오히려 서핑 기술을 익혀서 유능한 서퍼가 되어서 그 파도에 안 밀려가게끔 노력을 하는 게 가장 현실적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몰려오는 파도 속에 뛰어들어야겠죠. 이렇게 파도 속에 뛰어들어가서 물도 마셔보고 빠져도 보고 뭐 위험에도 한번 처해보고 해야 유능한 서퍼가 되듯이, 마찬가지로 일단 여러분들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계시든 간에 그 직업에 맞는 AI 프로그램을 무조건 한번 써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떤 게 신 버전이고 어떤 게 구 버전이고 이런 거 아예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아무 의미가 없어요. 중요한 건 그 프로그램을 빨리 한번 써보는 거예요. 블로그를 쓰시는 분들도 AI를 이용해서 어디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써보시고, 그림을 그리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즘에 AI 보컬을 직접 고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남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도 고를 수 있고 어떤 음색으로 할 건지 그 가사에 맞는 목소리가 어떤 게 어울릴지 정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얼마든지 요즘에 있으니까 이런 걸 이용해서 한번 음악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무조건 조금씩은 해 보셔야 돼요. 한 예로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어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편집할 때 가장 많이 시간을 갉아먹는 힘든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자막을 다는 일인데요. 제가 자막 프로그램을 알아보고 있다가 우연히 BREW라는 프로그램을 알게 되어서 결제를 하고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와, 진짜 완전 혁명적이에요. 이 시간 단축이 어마어마합니다. 예전 같으면은 자막을 만드는 날을 따로 정해서 하루 종일 자막만 붙잡고 있었는데, 만약에 15분짜리 영상이면요, 한 5시간 동안 쉬지 않고 해야 끝날 양이었는데, 이제는 영상만 프로그램에 올리고 나서 자막의 길이나 위치만 정해주고 클릭만 딱 하잖아요. 그러면 몇 초 만에 자막이 다 끝나버려요. 물론 100% 완벽하게 맞진 않으니까 조금씩은 바꿔야겠지만 지금은 30분에서 길면 1시간이면 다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이 브로 프로그램보다 더 뛰어난 자막 생성 AI 프로그램이 있긴 한데요. 저는 굳이 그 새로운 버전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프로그램만으로도 충분하니까. 그래서 제가 다른 유튜버 분들에게도 이야기를 해줘요. 이 자막 프로그램 한번 써보시라고. 근데 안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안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이 프로그램을 쓰고 난 다음부터는 나에게는 아주 싼 값에 자막을 대신해주는 직원이 생긴 건데, 그걸 모르고 안 하는 유튜버 분들은 계속 그렇게 힘들게 자막 따는 시간과 노력을 더 해야 하니까 제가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되는 거겠죠. 따라서 요즘에 각종 매체에서 아무리 AI, AI 호들갑을 떨어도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조바심을 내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각종 혹은 관심 있는 분야의 AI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시고 결제까지 하셔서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라는 정도의 수준에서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재밌게 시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야 아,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신버전이 나오고 어떤 회사의 제품이 더 좋은지 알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쪽 세계로 넘어오기 때문에 꼭 지금 당장 뭐든지 한번 시작해 볼 것. 두 번째는 정확하게 질문해라. 많은 분들이 AI가 발달하면은 아, 이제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지식이나 인사이트 능력이 의미가 없고 오로지 컴퓨터만 능숙하게 다루는 사람이 무조건 잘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게 정말로 잘못된 생각인 게, 이 AI를 이용해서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을 내려면요, 한 예로 만약에 게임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다. 그러니까 얼마나 게임의 버그가 없이 잘 돌아가는지, 그 게임의 스토리에 맞는 멋진 화면들이 적재적소하게 나오고 있는지, 이런 장면에서는 이런 음악이 나와야 한다든지, 이렇게 게임의 퀄리티가 기존에 내가 개발했던 게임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려면요, 무엇보다 그 게임 개발자는 그 AI에게 정확하게 질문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훨씬 더 전문적이고 디테일하게 AI에게 지시를 내려야 그 AI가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결과물을 낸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ChatGPT에 대한 영상을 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댓글로 내가 막상 써보니까 별거 아니던데 왜 그렇게 호들갑이냐, 내가 해보니까 실망 많이 했다, 전혀 특별할 게 없다라는 식으로 기대보다 결과물의 수준이 너무 낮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그분들이 정확하게 제대로 퀄리티 있는 질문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 영상 개발자가 영상 만들 때 배경은 추운 겨울로 해주고 동물들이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고 아이들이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고 예쁜 집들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지시했을 때 나오는 결과물과 배경은 북유럽의 노르웨이 오슬로에 있는 마을이었으면 좋겠고 한 5살에서 7살 미만의 15명 아이들이 뛸 때마다 북극곰과 펭귄이 갑자기 등장해서 아이들을 쫓아가는 장면이 나오면서 갑자기 아이들이 어른으로 변신하고 주변에는 17세기 바로크 양식의 집들이 쭉 나오면 좋겠다 라고 입력한 결과물 중에서 어느 결과물이 더 퀄리티가 좋겠어요. 이렇게 세심하게 디테일하게 질문하기 위해서는 그 업무에 맞는 그 사전 지식을 누구보다 공부를 더 하는 사람이 AI를 훨씬 더 잘 다루겠죠. 자, 세 번째는 직무보다는 스킬을 확장해라인데요. 이 말의 뜻은요, 그동안 우리의 업무는 과정을 중시하는 문화가 있었지만은 지금은 과정보다는 결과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의미가 되는데, 과거에는 내가 이것을 얼마나 오랜 시간을 연구했고 얼마나 오랫동안 책상에 앉아서 야근까지 하면서 열심히 했느냐, 이런 점들이 회사의 입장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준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프로세스는 모두 사라지고 결과만 남는 시대가 돼버린 건데요. 아까도 이야기했던 정확하게 질문하기 위해서는 과정에 집중되어 있는 직무보다는 결과와 성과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스킬에 집중을 해야 한다고 이 책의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이 책에서 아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었는데요. 이렇게 스킬에 집중하다 보면은 급변하는 직무 속에서도 카멜레온 같이 적응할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저의 직무가 홍보 영상 제작 담당자로 규정된다면 그 홍보 영상 이외에 관심을 가지긴 어렵겠지만, 자신의 스킬을 영상 편집 기술자로 정의한다면 홍보팀의 영상 제작 업무에 참여할 수도 있고, HDR팀에서 영상 교육 자료를 만드는 데 활용할 수도 있고요. 마케팅팀에서 영상 교육 자료를 만드는 데도 활용이 가능해요. 자, 이렇게 나만의 명확한 스킬이 있다면요, 직무가 사라지거나 역할이 달라지더라도 다른 역할을 아주 유연하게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그 사람은 더 성장을 하고 발전할 기회를 얻게 되겠죠. 자, 네 번째는 덕업일치. 그동안 우리가 직업을 정할 때 이런 고민들을 누구나 해보셨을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선택해야 하느냐, 아니면 내가 잘하는 일을 선택해야 하느냐. 하지만 앞으로의 시대에서는 이런 고민들이 많이 없어질 거예요. AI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인간이 일을 잘하느냐 못하느냐는 크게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분야의 일들은 앞으로 더욱더 깔끔하게 정확하게 처리가 될 테니까요. 일론 머스크가 말하기를 인간은 의미와 재미를 추구하는 것, 다시 말해서 흥미 이외에는 현실 세계에 뿌리내리기 어려운 구조가 된다고 했거든요. 따라서 지금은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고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일에 더욱더 관심을 가져야 하는 시기가 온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어느 분야에 어느 직장을 다니시든 간에 그건 그것대로 열심히 하시되, 나중에 퇴근하고 나서 취미와 부업으로 내가 관심이 있고 흥미 있는 일을 지금 당장은 쓸데없이 보이더라도 선택을 해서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이렇게 영상 편집을 공부해도 괜찮고 음악을 만드는 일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그런 원초적인 질문을 지금 같은 시대에서는 꼭 필요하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스토리가 있는 글을 쓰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글들을 통해서 어떤 이미지도 같이 구현해내는 그런 AI 프로그램을 써보고 있는데요. 제가 나중에 그런 스킬이 익숙해진다면 유튜브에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AI 시대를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 새로운 기술을 어떤 AI 프로그램이든 좋으니까 무조건 시작을 하고, 정확하게 질문하기 위해서 더욱더 인사이트를 키우면서 스킬을 확장하고, 덕업일치, 내가 진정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빨리 깨닫게 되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요. 자, 요즘처럼 엄청나게 빠르게 발전하는 AI 시대를 막연하게 두려워만 하지 마시고 재미있게 흥미를 가지시고 나한테 어떻게 새로운 기회가 생길지 그리고 미래에 어떤 도전을 해야 할지 행복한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대는 이제는 피할 수가 없거든요. 피할 수 없으면은 즐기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도 요즘에 계속 이런 자동화 도구를 이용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어떻게 발전시켜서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할 수 있을지 계속 고민을 하고 질문 던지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너무 많은 AI 프로그램을 다 알려고 하지 마시고요. 저처럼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라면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했듯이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업무에 맞는 프로그램을 하나하나 써보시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계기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재밌게 즐겁게 하나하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즘 너무 여기저기서 AI에 대한 공포심을 과하게 조장하면서 이거 안 하면은 완전히 망할 것처럼 마케팅해서 AI에 관련된 강의를 고가에 파는 분들이 가끔 계신데 절대로 그런 거 구매하지 마세요. 처음에 인터넷이 나왔을 때, 스마트폰 나왔을 때 이것을 공부한 게 아니라 해보면서 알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써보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하는 거지. 마찬가지로 AI 프로그램들도 하나씩 여러분들이 사용해 보시면서 재미를 느끼면서 서서히 스며들면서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거지, 무슨 고가의 강의를 결제해야지만이 AI를 정복할 수 있다, 그런 거 전혀 아니니까 절대로 그런 거 사지 마세요. 제가 AI에 관련된 책들을 많이 읽어봤는데 그냥 직무의 종말 이 책 한 권이면은 충분히 앞으로 어떻게 대비를 해야겠구나 느낌이 오실 테니까 이 책을 보시면서 앞으로 AI 시대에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지 잡았으면 좋겠어요.